모습을 그릴까 Baby So nice. Never be alone. Close your eyes. Close to you, yeah. 지금 우리 이 느낌 그대로. Is this Everybody! Oh, baby. 뜬금없을지 몰라. Baby, maybe. 외로워 헤매는 날 네 모습을 그릴까 Baby So nice. I'll never be alone.
어,
이 노래 그동안 야, 이거 왜 안 했지?
세상에. 아, 역시나.
세상에. 이 노래 왜 왜 안 한 거야 우리? 아, 그동안 왜 안 했지 이 노래?
어, 제일 뜨거운 것 같은데요.
세상에. 지금 우리 이 느낌 그대로. Is this love?
순수해. Is this love?
네.
어, 어 진짜.
아니, 어, 아, 어, 저번에 한번 제가 그런 생각을 한 적이 있어요. 저는 되게 부끄러워요, 사실. 사실 정말 부끄러워요. 옛날에 쓴 곡들 가사들이 어떤 곡은 정말 개념 없이 쓰기도 했고 정말 잘못 저, 저 예를, 예를 들면 Is this love 같은
This is love로 했어요.
<laughs> This is love. 그게 조금 더 단호하다, 그치? 이게 사랑이야.
어,
그게 그게 더 낫던 것 같아, 그치?
아,
어 맞아.
네. 그런 것 같아요. 근데 이렇게 좋아하실 줄 몰랐어요. 어, 그,
어, 제일 뜨거웠어요.